모르겠다. 여기나 타서 가자. 아, 진짜 억울한데 왜 가, 가, 감옥에 갇혀야 되는 거야? 아, 싫어. 아, 어, 여기 내려와 보세요. 싫어요. 잡아갈 거잖아요. 아, 내려와 보세요. 안 돼요. 어, 아니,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그래요. 아, 그래도 너무 궁금한데? 한번 해봐야겠다. 근데 어쩔 수 없다! 아, 거당. 네. 음, 잠시 후. 음, 이게 무슨 일이지? 어, 깼다! 아, 왜 그러세요? 당신 누구신데요? 당신들, 아, 경찰이었지? 아, 죄송합니다. 저는 경찰입니다. 아, 여, 여기, 아, 여기, 아니, 제가 사과드리러 왔어요. 그 사람 말이 거짓말이었던 거예요. 그 미용실 사장님 말이. 그래가지고 제가 죄송하다고 사과를 드리러 올 거예요. 그 지명수배란 마- 그 간판은 이따가 뗄 겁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어, 뭐야. 내 머리 스타일도 좀 더, 좀 전에처럼 더 이뻐졌잖아? 아, 그거 제가 바, 좀 방금 전에 바꿔서 그래요. 그 미용실 사장님 음, 한 거 싫어할까봐. 아, 그렇구나. 알겠어요. 감사합니다. 후후. 어, 저, 저기요, 저기요.